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라이노 3D가 조금이라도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볼까 합니다. 저도 영상이 처음이다 보니까 약간 긴장이 되어서 버벅거릴 수 있음을 알려드리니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제가 최대한 열심히 한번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먼저 라이노 3D가 어떤 거냐, 수많은 프로그램 중에 왜 라이노를 쓰는 거냐, 바로 이러한 장점 때문에 쓰는 것이죠. 첫 번째, 곡면 모델링이 뛰어나다. 그래서 제품 디자인이나 주얼리 업쪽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죠. 두 번째, 운영이 가볍고 인터페이스가 쉬운 편이다. 세 번째, 다른 프로그램과 호환성이 좋은 편입니다. 그래서 융합 모델링이 뛰어나다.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기타 다른 장점들이 있겠지만 크게 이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라이노 3D에 대한 인터페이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가장 위에 여기 파일 이렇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이쪽 부분이 바로 메뉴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는 각종 도구, 그리고 저장하기, 불러오기, 렌더, 그리고 수정, 패널, 환경 설정, 이러한 것들이 여기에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그냥 막 내뱉는 이유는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자세하게 언급을 할 겁니다. 제 강의 스타일은 이거를 미리 쫙 설명을 해드리는 게 아니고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설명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그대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명령 프롬프트, command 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만약에 제가 라인이라고 이렇게 키보드에서 이렇게 라인을 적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엔터 하니까 명령이 실행이 되는 거죠.
Start of line, 선의 시작. 선의 시작을 여기 커서가 깜빡거리는 곳에 키보드에서 0 하고 엔터를 치니까 여기 딱 점이 찍히죠? 이게 바로 원점이에요. 초록색 선과 그리고 빨간색 선이 만나는 이 지점이 원점입니다. 이쪽에 딱 보시면은 Y축, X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초록색이 Y축, 그리고 이 빨간색이 X축, 여기 만나는 게 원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방금 0이라고 치니까 여기에 찍히게 되는 거죠. 0은 좌표로 0,0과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만약에 좌표로 뭐 10,10 지점에다가 이렇게 또 선을 끝내고 싶다. 여기가 end of line이기 때문에 선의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선의 끝을 어디 지점에다가 두고 끝낼 거냐 이겁니다. 그래서 제가 좌표에다가 20, 20 엔터 하면은 자, 어때요? 이렇게 20, 20 지점에 찍히게 되는 거죠. 이게 한 칸당 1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0칸, 20칸. 예, 단위는 밀리미터입니다. 자, 이렇게 뭐 어떠한 명령을 직접 타이핑 해가지고 실행을 시키는 게 이 명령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아래가 toolbar 그룹이에요. 예, toolbar들이 이렇게 쫙 있고, 그러니까 아이콘들이 이렇게 쫙 있죠. 예, 여기에는 뭐 이 아이콘들, 또 여기에 탭 보면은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떠한 형상을 만들 때 필요한 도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스탠다드 여기에 기본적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왼쪽 편 이쪽이 메인 toolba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Main toolbar 여기에도 다 도구들이 있어요. 아까 toolbar 그룹에 다 있는 것들 중에서 여기에 또 이렇게 다시 중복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네. 여기 제가 방금 누른 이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또 거기 하위 메뉴들이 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보기에는 몇 개 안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 하위 메뉴들을 보면은 열어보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처음부터 이걸 모두 다 소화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설명을 드리겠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제가 이 만들어 놓은 부분, 이 부분이 이제 viewport 혹은 workspace 작업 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내가 지금 작업을 하려고 하는 이러한 것들, 예를 들어서 뭐 박스를 간단하게 이렇게 만든다. 이렇게 만든다. 여기가 이제 다 작업창이죠. Top view, 그 다음에 front view, right view, perspective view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거죠. Top, front, right는 말 그대로 위에서 본 거, 앞에서 본 거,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본 거, 그리고 이 모든 부분을 입체적으로 보는 게 perspective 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에 지금 제가 마우스 움직여 보니까 이쪽 한번 보실래요? 이쪽에 X축, Y축, 즉 마우스의 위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예. 자, 여기 status ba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status bar 이쪽에는 뭐 단위도 있고요. 그 다음에 grid snap, 뭐 ortho, 그 다음에 planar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것들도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른쪽 편에 있는 이 창이 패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패널. Properties, 속성, layer, 층, 그 다음에 화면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속성 변경할 수가 있고 우리가 이제 작업물이 많아지다 보면은 이런 걸 이제 컨트롤 할 때 되게 복잡해지기 때문에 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층으로 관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new layer 하면은 이 뭐 A층, B층, C층 이렇게 얘를 만약에 방금 만들어 놓은 박스를 layer 1번에다가 만약에 제가 이렇게 적용을 시켜 보면은 자, 여기서 제가 방금 Change Object Layer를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별 이상은 뭐 바뀐 점은 없어 보여요. 그렇죠? 하지만 얘가 여기에 들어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어떻게 확인을 하냐? 그래서 만약에 제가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Layer 색상을. 그러니까 얘가 색상이 바뀌었죠. 그러니까 얘를 변경하니까 얘가 바뀌었다. 즉 얘가 여기에 지금 현재 이렇게 저장되어 있다. 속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일단 간단하게 오늘은 처음이니까 이 정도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세세하게 하나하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